그런 데가 엄청 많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사후르를 접어보겠습니다.
주말에는 사람이 많아. 그렇기도 한데 특별한 찾는 사람이
색종이 한 장 준비해 주시고
너무 재미있었다.
누구랑 갔는지 안 썼네.
흰색 변
누구랑.
아니, 나 그런 거.
색상이 나올 부분이 뒤로, 색상이 나오, 나오지 않을 부분이 앞으로 엮어주세요.
잘 썼어, 제이야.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아빠 일로 와. 그거만 다 쓰면 나 공부하는 것도 너무 어려워.
다음 한쪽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여기에서 한번 접어주고
이것은 똑같은 거 맞지?
샤워 나갈 때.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줄게요.
저 잘하지.
한번 내려 접어주세요. 그럼 여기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여기를 살짝 접고 여기를 여기보다 조금 더 낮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주시고 양쪽 다 접어주세요.
몰라?
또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일단 이거 공부부터.
뭐?
그 다음 이렇게 접어주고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제발 티셔츠만 입고 와.
그 다음 하나 접고 이걸 한 번만 이렇게 내려 접어주세요. 그 다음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 아까 접었던 선을 따라서 여기 밑에 부분도 접어주세요.
깨물지 마. 똑바로.
그 다음 이렇게 올려 접어주시고 이걸 안으로 넣어 접어줄게요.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그럼 여기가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위로 한번 접어주세요. 그 다음 여기 부분을 다리로 만들 거거든요. 여기 밑에 부분을. 그래서 가위가 필요합니다. 손으로 많이 접어서 자를 수 있긴 있어요. 가위 가지러 오겠습니다. 가위 가져왔습니다. 여기 부분, 여기 근데 뒤에서 헷갈리면 안 돼요. 이렇게 접고 했는데 뒤에 여기 부분을 보고 접는 게 더 정확합니다. 여기를 손을 내줘서 만약에 잘 안 보이신다면은 펜을 이용해서 주름을 그려줄게요. 한 이렇게 접어서 절반 정도, 절반 딱 절반만 잘라주세요.
이거야.
그 다음 여기 안쪽 부분을 살짝 접어줄게요. 반대쪽도 살짝 접어주세요. 여러, 여러 모양이 됐죠. 그리고 색종이 한 장이 더 필요합니다. 보시면 여기 주전자의 여기 부분과 팔 부분을 만들기 위해서는 두 장이 필요합니다. 이 두 장이 아니라 아마도 세 장? 아니, 세 장이 필, 두 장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등분을 해줍니다. 가로로만, 가로인가 세로인가, 세로로만 등분을 해주세요. 만약에 가로로 하시는, 등분하시는 분들은 가로로만 등분해주면 되세요. 등분하고 한 여기 절반에서 한 번, 두 번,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 이걸 한 번 이렇게 접고 한 번 또 접고 한 번 또 접어서 총 세 번 접어주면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줄게요. 다 됐죠? 아, 그리고 드릴 말씀이 있는데 칠월 이십일이 오늘이잖아요. 일요일. 칠월 이십일은 이제이 생일입니다. 여기에서 제일 중요합니다. 반을 접지 말고 주름만 위에 살짝만 내주세요. 그리고 그만큼만 이렇게 옆으로 접어주세요.
어, 왠지 알아.
여, 여기 부분에 또 이따가 잘릴 건데, 칼로 자르실 분들은 지금 자르고 가위로 자르실 분들은 그냥 접고 하는 게 더 쉽고, 손으로 자르시는 분들은 그 손으로 자를 때 바로 자르고 그 다음 이렇게 접어줘야 됩니다.
왠지
열.
이런 건
이 일단 여기 팔, 팔 말고 주전자 끝부분 이렇게 접었죠. 한 번만, 여기는 딱 한 번만 접어주세요. 그 다음 구부려주세요. 이렇게.
잠깐만 그
근데 이걸 좀 눌러서 이렇게 접어줘야 됩니다. 이걸 이렇게 여기 부분에 풀칠을 해야 돼가지고
이게
풀이 어디 있지? 테이프 쓰겠습니다. 전 풀 쓰셔도 됩니다.
그게 누군데? 아니 오빠 안 보여.
뒤 테이프를 붙이거나 풀을 바르면서 이걸 이렇게 붙여줄게요.
너무 어렵겠어.
뭔가 발레리나 카푸치노 만드는 것 같죠?
재훈아, 너 한자 오십, 오십 문제까지 안 했는데?
아, 그거 이것만 하고 할 거야.
그럼 우리 영어 언제 보냐?
이렇게 이걸 뒤에 이렇게 붙여줘야 되는데,
근데 원래 월 엄마 오빠 원래 해야 되는 것도 안 했을걸? 아마도? 한자 구분 했다는데 그거 빼고. 네?
이걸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엄마는 근데 너는 편집하는데 그런데 안 알지 않아. 그치? 엄마가 한 번 하라 그러면 해야 돼. 근데 한 번에
사이즈가 안 맞으면 사이즈가 안 맞는 쪽으로 좀만 접어주면 됩니다.
안 알지 않는다. 그치?
그래서 스스로 척척 해달라.
이 아침에 일어나서 엄마 자니까 방에 들어가서 공부하더라.
반대쪽도.
숙제한 건지 공부한 건지.
잘했지?
아빠가 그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
이거 얼른 아빠 자기 거 가져.
나라대 틀리다가 잠자지 말고요.
자, 그러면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사우를 완성했는데 조금만 다듬어 줄게요. 여기 위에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을 뒤로 조금만 접어줄게요. 그리고 눈을 그려줘도 되고 어, 스티커를 붙여도 됩니다. 그림을 못 그려가지고 간단하게 이렇게 접어줄게요. 이 부분도 만드셔야 됩니다. 이렇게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사우를 완성합니다. 안녕.